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남부경찰서에서 근무하고 있고 울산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한 졸업생 김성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경찰서에서 경찰관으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흔히 생각하시는 지구대 업무가 아닌 그런 현장 직원들을 뒤에서 지원하는 경무과라는 곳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가 16년도에 처음 입직해서 햇수로 6년 차가 된 것 같습니다. 경무과에서는 일반 회사에서 운영되는 총무부서 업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직원들 인사 업무, 복무관리, 행사, 복지, 교육 같은 업무를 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로 월별로 다양한 행사가 매년 진행이 되는데, 5월에는 이제 봉축 행사도 진행을 하고, 10월이 되면 우리 경찰 가족의 가장 큰 행사인 경찰의 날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 연말이 되면 퇴직하시는 우리 선배님들의 퇴임 행사를 준비를 하는데, 제가 가장 보람있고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하는 업무이기도 합니다. 제가 어려서부터 이제 봉사활동을 종종 하곤 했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공부하고 있는 법학 공부와 또 남을 위해 봉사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경찰관이라는 업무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시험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경찰의 최대 장점은 명예성이 있다는 것이고, 거기에 대한 자부심을 누구보다 느끼고 있고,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지금 업무에 대한 장점은 여러 부서와 협업을 해야 되고 사람 간의 또 관계를 이어가야 되기 때문에 좀 배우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람 간의 관계나 업무에 대한 능력이나 그런 다양한 방면을 좀 키울 수 있어서 저 스스로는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밥을 먹고 나면은 좀 잡무 처리하는 경우가 조금 있고요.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가볍게 차 한잔 하기도 하고, 그래도 시간이 남으면 그냥 낮잠을 잡니다. 남을 위해서 저 자신을 희생해야 되는 부분이 업무를 하다 보면 많이 생깁니다. 위험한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고, 뜻하지 않게 지금 신고 처리를 하다 보면은 욕을 들을 때도 있고, 한 대 얻어 맞을 때도 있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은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사명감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경찰을 하기 위해서 이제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체력이 뒷받침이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업무 지식도 분명히 습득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추천드리는 프로그램은 장기 산업체 인턴십 프로그램입니다. 6개월 동안 회사에서 인턴으로 근무를 하면서 사회생활도 많이 배웠고, 회사라는 곳이 이런 곳이구나 미리 습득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직원들을 뒤에서 지원해주는 업무를 하다 보니 직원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필요할 때 저희가 적극 지원해주고, 그래서 직원들이 감사하다고 할 때 저희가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지구대에 처음 갔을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은 언제 상황이 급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게 가장 좀 힘들었고, 여기 지원부서에 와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모든 직장인들이 그렇겠지만 업무를 이제 배워나가는 점에 있어서 좀 힘들었고, 이 부서에 온 지 3년이 됐는데 요즘은 조금 여유가 생겼는지 가장 힘든 점은 점심 메뉴 고르는 거, 그게 <laughs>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운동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이렇게 여유로운 시간을 좀 보내곤 했는데 요즘은 육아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가면 이렇게 현관까지 뛰어오거든요. 그때 되게 기분이 좀 묘하고 고된 일상이 다 날아가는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laughs> 개인으로서 요즘 퇴근할 때 유일한 낙이 가면 또 육아 전쟁이 시작되다 보니까 집에 들어가는 길에 와이프 몰래 한 10분 정도 교회를 한 바퀴 돌고 드라이브 들어가는, 그게 요즘 유일한 제 저녁 취미입니다. 아직 제가 입직한 지도 긴 시간이 아니고 경찰 생활 기간이 더 많기 때문에 다양한 부서에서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실질적으로 일단은 일 욕심이 저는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대학 생활이 시작이 되는 만큼 취업 생각도 물론 미리 하면 좋지만 본인들이 꿈꿔왔던 대학 생활 먼저 마음껏 누리고 공부도 진짜 열심히 해보고 학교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에도 많이 참여해보고 대학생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한 번씩은 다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취업 준비생이었던 기간이 있었는데 그때 마음이 너무너무 불안하더라고요. 주변에 취업을 먼저 하는 친구들 보면 조바심도 많이 나고 그랬는데 내가 오늘 하루 열심히 했으면 그걸로 됐다고 생각하시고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